안녕하세요. 보험 전문가 보험 퍼즐입니다. 최근 실손보험 개혁안으로 많은 분들이 혼란을 겪고 계시는데요. 특히 앞으로 출시될 오 세대 실비와 기존의 일 세대, 이 세대 실비보험의 약관이 과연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에 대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실비보험 중 다수는 보험료만 납부를 하고 소수만 보험금을 지급하고 실제로 가입자의 육십오 퍼센트는 지급받은 보험금이 영 원입니다. 반면 상위 구 퍼센트가 전체 보험금의 팔십 퍼센트를 받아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소수에게 보험금이 집중되다 보니까요, 보험료의 정당성과 공정성에 대한 논란이 계속돼 왔고요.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정부는 가입자 간 공정성을 높이기 위한 실손보험의 근본적인 계획을 추진하겠다고 밝힌 겁니다. 그럼 이번 실손개혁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까요? 우선 중증, 질병, 상해급여와 비중증, 질병 상해급여를 차등화하는 방안이 거론되고 있고요. 그리고 핵심은 이천십삼 년 이전에 가입한 일 세대, 이 세대 실비보험입니다. 이 상품들은 약관 변경이나 재가입 조건이 없기 때문에 개혁 대상에서 제외된다면 실손보험의 근본적인 개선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거죠. 일 세대 실비와 초기 이 세대 실비의 가장 큰 차이점은 십오 년 재가입, 오 년 재가입 조건이 없기 때문에 팔십 세, 구십 세, 백 세까지 동일한 약관으로 실비보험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과연 이게 누구를 위한 조치일까요? 약관 변경에 따른 재가입 최초 도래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 칠월로 예상되고 같은 시점에 오 세대 실비보험이 출시될 가능성에도 많은 관심이 모이고 있는데요. 오 세대 실비에서는 중증 비급여 특약을 신설해서 기존 보장 한도 오천만 원이 아니고 일천만 원 수준으로 축소하고 자기 부담률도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하는 방식으로 비급여 진료에 대한 관리 장치를 도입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 실비보험은 세대를 거듭할수록 보장은 줄고 자기부담금은 늘어나는 구조로 가고 있는 건데요. 보험료가 저렴하다는 것은 물론 장점이 되겠지만 정작 병원비가 많이 나오는 상황에선 실제 보장이 턱없이 부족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오 세대 실비로 자동 재가입되기 전에 보험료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 중심으로 사 세대 실비로 미리 전환하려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비보험 세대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정확하게 분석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먼저 자기부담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천구 년 시월 이전에 가입한 일 세대 실비는 자기부담 비율이 영 퍼센트입니다. 즉 치료비가 오천만 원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전액을 실비에서 보장받을 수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이천구 년 시월 이후부터는 이 세대 실비로 분류되며 자기부담금이 십 퍼센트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치료비가 천만 원이라면 그 중에 백만 원은 내가 부담하고 나머지 구백만 원을 보험사에서 보장하는 구조인데요. 이천십오 년 구월 이후에는 급여 십 퍼센트, 비급여 이십 퍼센트로 나뉘어 비급여에 대한 부담이 더 늘어났고요. 이천십칠 년 사월부터는 삼 세대 실비로 전환되면서 여기에 도수치료, 비급여 주사료, 엠알아이 등 일부 비급여 항목에 대해 자기부담금이 삼십 퍼센트가 추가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는 사 세대 실비가 출시되면서 급여 항목은 이십 퍼센트, 비급여 항목은 삼십 퍼센트의 자기부담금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재가입 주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천구 년 시월 이전에 가입한 일 세대 실비보험은 갱신 주기가 삼 년 또는 오 년이며 재가입 주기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천십삼 년 이전 초기 이 세대 실비 역시 갱신 주기는 삼 년이고 약관상 재가입 조건은 없습니다. 반면 이천십삼 년 이후 실비보험부터는 약관에 명시된 십오 년 재가입 주기가 생기게 되었고, 이는 자동으로 해당 주기마다 재가입 심사를 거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삼 년 오월에 실비보험을 가입하셨다면 이건 이 세대 실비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이 이 세대 실비부터는 십오 년 재가입 주기가 약관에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팔 년 오월이 되면 그 시점에 판매 중인 실비보험으로 자동 전환될 수 있습니다. 즉 당시 존재하는 오 세대 실비 등으로 변경될 수 있다는 뜻인데요. 삼 세대 착한 실손도 마찬가지로 십오 년 재가입 주기가 적용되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후 가입한 사 세대 실비는 재가입 주기가 오 년으로 더 짧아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사 세대 실비를 가입하신 분들이라면 이천이십육 년 칠월이 되면 자동으로 오 세대 실비로 변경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면책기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천구 년 시월 이전에 가입한 실비보험의 경우 일반 상해 의료비는 사고일로부터 백팔십 일까지만 보장하고 이후에는 보장이 제한됩니다. 상해 입원 의료비는 사고일로부터 삼백육십오 일까지 보장하고 이후에는 면책기간이 존재하는데요. 질병 입원 의료비는 발병일로부터 삼백육십오 일 보장하고 퇴원 후에 백팔십 일 동안 면책기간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일월 이전에 가입한 실비보험은 질병, 상해 입원 의료비가 최초 입원일부터 삼백육십오 일간 보장되고 구십 일간의 면책기간이 존재한 후 다시 보장이 시작됩니다. 반면에 이천십육 년 이후부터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전에 가입한 실비보험은 하나의 질병 또는 상해 사고당 가입금액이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보장을 하고 보장 한도 소진 후 구십 일의 면책기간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판매된 사 세대 실비보험은 하나의 질병 상해 사고당 급여 오천, 비급여 오천만 원 한도로 보장을 하고 계약일 기준 매년 보장 한도가 복원되는 구조입니다. 요약하자면 과거 실비보험은 면책기간이라는 제한이 있어서 그 기간 중에 병원에 가면 보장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고 실제로 이로 인해 보험금을 받지 못한 사례들도 꽤 있었습니다. 하지만 십육 년 이후 실비는 기간 기준이 아니고 가입금액 한도로 보장하기 때문에 최근 실비보험일수록 면책 조건이 훨씬 유리해졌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실비보험에서 보장되지 않거나 세대별로 보장 여부가 달라지는 항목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선 일 세대 실비에서는 치매와 치질이 보장이 안되지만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실비에서는 보장이 가능합니다. 한방병원 치료의 경우에는 일 세대 실비는 입원 시에만 보장이 되고 통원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반면 이 세대 이후 실비는 입원이든 통원이든 급여 치료라면 보장이 가능합니다. 치과 치료에 대해서는 일 세대 실비는 상해로 인한 경우에만 보장이 되고 질병으로 인한 치과 치료는 보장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세대부터는 급여 항목에 해당하는 경우 질병 치과 치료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정신과 치료는 일 세대 실비에서는 보장이 불가하고 십육 년도 이전 실비까지는 치매만 보장, 그 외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에이디에이치디, 틱장애, 편집증, 기억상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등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육 년 이후 실비부터는 해당 정신과 질환들에 대한 보장도 가능해졌습니다. 해외 치료비는 일 세대 실비에서만 보장이 가능하고 이후 세대에서는 보장이 제외되었습니다. 자해 입원은 십육 년 이전 실비까지만 보장이 됩니다. 백내장 수술의 경우 단초점 렌즈 수술은 십육 년도 이전 실비에서도 보장이 가능하지만 실제로는 백내장이 여섯 시간 이상 입원이 필요한 대수술은 아니기 때문에 해당 실비로 인한 큰 메리트는 현재 기준으로는 거의 없습니다. 불임 관련 질환과 피부 질환은 사 세대 실비에서만 보장이 가능하고요. 선천성 기형은 일 세대 실비를 제외한 세대에서 대부분 보장이 가능하고 선천성 뇌질환까지 포함해 보장하는 것은 오직 사 세대 실비뿐이고요. 그리고 자동차 사고나 산재 사고의 경우에도 본인 과실분에 한해서는 실비보험 처리가 가능하다는 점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이미 잘 알고 계실 내용일 겁니다. 특히 사 세대 실비의 경우 비급여 항목에 대해 칠십 퍼센트까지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퇴원하면서 고가의 항암 약물인 젤코리를 처방받았는데 약값이 칠백만 원 나왔다고 가정해 볼게요. 과거 실비는 통원 기준이기 때문에 하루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한도로 보장받는 게 끝입니다. 하지만 사 세대 실비는 전체 입원 의료비 기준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약값 중 칠십 퍼센트인 사백구십만 원까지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즉 자기부담금 비율은 일 세대로 갈수록 작지만 보장 범위 자체는 일 세대보다 사 세대로 갈수록 점점 넓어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보험료 차등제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실비는 세대별로 가입자를 따로 관리하기 때문에 현재 판매되지 않는 실비의 가입자 연령은 점점 올라가고 있고 청구도 계속 이루어지면서 병력자도 늘어만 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내가 청구를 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이 보험금을 많이 청구하면 보험료가 함께 오르게 되고 정작 청구는 안 하는데 보험료는 계속 올라간다는 불만들이 생기는 겁니다. 하지만 사 세대 실비보험은 보험료 갱신 전 일 년간 수령한 비급여 보험금에 따라 오 단계 등급으로 구분해서 보험료 차등제를 적용하는데요. 즉 청구도 하지 않았는데 소수의 의료 쇼핑 과다자들 때문에 보험료가 오르는 현상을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는 구조라는 거죠.
또한 의료 취약계층의 의료 접근성이 제한되지 않도록 국민건강보험법상 산정특례 대상 질환, 노인장기요양보험법상 장기요양 일 등급, 이 등급 판정자에 대한 의료비는 비급여 보험료 할증, 할인, 등급 산정 시 제외됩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면 직전 일 년간 비급여 수령액이 없어서 보험료가 할인된 분들이 육십이 점 일 퍼센트, 백만 원 미만만 청구해서 보험료가 그대로 유지되신 분들이 삼십육 점 육 퍼센트, 그리고 백만 원 이상 청구해서 보험료가 할증된 분들은 일 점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이 할증은 영구적인 게 아닙니다. 비급여 보험료 할인 할증 등급은 일 년간만 유지되고 그 이후에는 직전 십이 개월간 비급여 청구 내용에 따라 매년 새롭게 재산정됩니다. 예를 들어서 급여 오천 원, 비급여 칠천오백 원, 합산 만 이천오백 원으로 사 세대 실비보험에 가입하신 분이 비급여 보험금 백삼십만 원을 수령해서 백 퍼센트 할증 대상자가 되셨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비급여 보험료 칠천오백 원이 백 퍼센트 할증되어서 만 오천 원이 되고 월 보험료는 기존 만 이천오백 원이 아니라 총 이만 원을 일 년간 납부하게 됩니다. 반대로 일 년 동안 비급여 보험금 수령이 영 원이면 다음 해에는 비급여 보험료 칠천오백 원에서 오 퍼센트 할인된 칠천백오십 원이 적용되고 그럼 총 월 보험료는 만 이천백오십 원이 되는 겁니다. 이처럼 일 년간 내 비급여 보험금 수령액에 따라 보험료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동안 과도한 의료 쇼핑을 한 소수 때문에 억울했던 분들에겐 그 억울함이 줄어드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정말 아파서 보험금을 청구하는 산정특례 대상자나 장기요양 일에서 이 등급 대상자분들은 비급여 보험료 차등 산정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이후 가입한 삼 세대 실비 가입자분들은 어차피 약관상 재가입 주기인 십오 년이 지나면 자동으로 그 당시 판매 중인 새로운 실비로 전환되기 때문에 전환 여부를 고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반면 일 세대와 이천십삼 년 이전 이 세대 실비 가입자분들은 보험료가 부담되지 않는다면 그대로 유지하시면 되고요. 보험료 부담이 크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오 세대 실비가 출시되기 전에 사 세대 실비로 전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게 전환하시면 사 세대 실비의 재가입 주기인 오 년이 도래하기 전까지는 최대 오 년간 현재 조건 그대로 사 세대 실비 혜택을 보실 수는 있는 겁니다. 이천십삼 년 이후 이 세대 실비 가입자분들 역시 약관상 재가입 주기인 십오 년이 도래하면 그 시점에 판매 중인 실비로 자동 전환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삼 년 일월에 가입하셨다면 이천이십팔 년 일월에 새로운 실비로 바뀌게 되는 거죠. 따라서 보험료 부담이 크지 않다면 굳이 전환하지 않고 그 시점까지 유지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반대로 사 세대 실비로 전환할지 말지는 결국 지금 내고 있는 보험료가 부담되느냐 아니냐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비 전환을 통해서 보험료가 줄어든다면 그만큼 남는 차액을 활용해서 종합보험 등으로 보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실비 전환 후 보험료는 줄었지만 보장은 감소했기 때문에 미래에 자기부담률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서 보장 공백을 다른 보험으로 메워두시는 게 좋겠다는 의미입니다.
보험료는 절감했지만 노후에 보장이 부족해질까 걱정되시는 분들께는 이런 방식의 전략적인 대비를 추천드립니다. 어차피 실비보험은 갱신형 보험이기 때문에 칠십 세, 팔십 세가 넘어가면 보험료가 계속 오르게 되고 결국 현실적으로 유지하기 어려운 시점이 오게 됩니다. 팔십 세 이상 실비보험 유지율이 일 퍼센트대에 불과하다는 점만 봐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실비 전환으로 절감된 보험료 차액만큼 저축을 병행하거나 적은 금액으로 큰 질병 리스크를 대비할 수 있는 종합보험의 진단비, 수술비 등을 구성해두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종합보험의 장점은 정액보상이라는 점인데요. 예를 들어 암에 걸려서 치료비로 천만 원을 썼다고 하면 실비보험은 이 금액의 칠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만 보장이 되고 앞으로 자기부담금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시대도 올 수 있기 때문에 실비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종합보험에서 암진단비를 오천만 원으로 가입해 두었다면 실제로 치료비가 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관계없이 오천만 원을 그대로 수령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받은 진단금은 남는 금액을 추후 다른 치료비나 생활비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도 있으니까요. 훨씬 더 유연한 대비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백 점짜리 설계안으로 보험을 준비하시게 되면 삼십 세 이하까지는 월 보험료가 십만 원도 안 되고 사십 대, 오십 대이신 분들도 이십만 원 이하로 충분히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남성보다 보험료가 더 저렴하기 때문에 사십 대, 오십 대도 십삼만 원 이하, 삼십 세 이하는 십만 원 이하로 보험 준비가 끝나게 됩니다. 만약 가족력 때문에 암이 걱정된다면 암 진단비와 암 주요 치료비를 보완해서 가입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암 관련 보장이 이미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은 암 특약을 제외하고 부족한 부분만 보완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 가족 중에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혈관 질환력이 있다면 뇌혈관과 허혈성 진단비를 강화해서 대비하는 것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 세대, 이 세대 실비보험 계약 재매입 이슈와 오 세대 실비보험의 변화, 그리고 이에 대한 현실적인 대처 방안까지 종합적으로 정리해드렸습니다. 우리 삶에는 보험 외에도 수많은 지출 요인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보험은 저축이나 재테크 수단이 아니라 인생의 불확실성에 대비하는 최소한의 안전장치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보험은 휴대폰 요금처럼 소비 지출로 접근해야 한다는 사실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을 과하게 준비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희 보험 퍼즐에서는 삼십 개 이상의 생명보험, 손해보험 회사를 비교하고 약관을 꼼꼼히 분석해서 보험에 대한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가입하신 보험에 대한 점검이나 전반적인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 분들과 공유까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험퍼즐 김영인 팀장이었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